안녕하십니까. 짱세배관용접학원의 원장 짱세웰더입니다. 오늘은 등급 준비 연습을 하는데 어, 지금 보이시는 분은 서스 등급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어, 미음공단이죠. 미음공단에서 서스 알티 백 퍼센트짜리 용접하다가 필드로 나오고 싶어서 지금 한 삼 개월 정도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의 도전자, 네, 등급 자세 도전자죠. 어, 이 친구가 어, 등급 자세 준비를 한 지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 전에는 등급 준비를 자세 잡는 거는 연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기로만 백부터 파이널까지 연습을 시켰습니다. 밤마다. 밤마다 연습을 했고, 그리고 그렇게 한 이유는 현장 실습장 가기 전에 예, 현장 그리기가 가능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제가, 어, 일과 시간 외에 예, 저녁 시간마다 이제 등급 자세 그리기로 연습을 시켰고, 위빙으로 이제 시킨 지는 며칠 되지 않습니다. 예, 며, 며칠 되지 않는데, 한 날은 이 친구가 저에게 찾아와서 하는 얘기가, 원장님, 오버헤드 구간에 파이널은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예, 오버헤드 구간의 예, 위빙은 교육생뿐만 아니라 용접사분들도 엄청 힘들어합니다. 대부분 등급 자세 오버헤드 구간이, 어, 비주얼이 이쁘게 나오지 않아 가지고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교육생에게도 얘기를 했죠. 예, 회전하는 식의 위빙, 그러니까 우리가 일, 일명 N자 위빙이죠. 예, 팔자 위빙을 하게 되면은 손목이 회전하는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일정한, 어, 파이널을 얻, 얻기가 좀 힘듭니다. 예, 기량자들은 다 가능하겠죠. 한데, 어, 일정한 피치폭과 위빙폭을 만들려면은 결국에는 회전하는 식이 아니고 비벼주는 식의 위빙을 해야 됩니다. 근데 손님들 들 중에 이렇게 비비기 식으로 가르쳐 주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 비벼주는 식의 파이널 위빙은 연습을 하셔야지 가능하지, 연습이 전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합니다고 얘기를 해봤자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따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고, 저희 교육생들은 어느 정도 기량이 되면은, 어, 비벼주는 식의 위빙을 가르칩니다. 네, 까딱까딱 하면서 비벼주는 식이 있죠. 네, 백부터 파이널까지 다 가능합니다. 헌데 그게 말이 쉽지 절대 쉬운 게 아닙니다. 예, 위빙법을 바꾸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부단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교육생들은 그 전에 먼저 연습을 시켜놓고, 네, 지금처럼 뭐 연습을 하게 되면은 거의 대부분 팔십 퍼센트 정도는 따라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줄 맞추는 게 어렵죠, 오버헤드 구간이. 근데 이 친구는 나중에 뒤에 제가 사진을 첨부할 겁니다. 오버헤드 구간의 스타트, 그러니까 각목 각장이 어느 정도로 딱 맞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친구가 용접을 너무 재밌고 잘하고 있어서 제가 샘물 촬영도 하고 용접하는 모습을 찍어서 인스타그램에 올리려고 했는데, 용접이 다 끝나고 나서 이 교육생이 저에게 원장님, 원장님이 하는 것을 한번 보고 싶다고 얘기하더군요. 제가 뭐 위빙으로 등급 자세를 시범을 보여주지 않고 이 친구에게 먼저 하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한 삼 일 전에.
어, 그리기로 백부터 파이널까지는 시범 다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위빙으로 백부터 파이널까지 보여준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날 남아서 제가 밤에 어, 백 넣는 것만 한번 보여줬는데 다음날 이제 저한테 찾아와가지고 배터리 신청을 하더군요. 예, 배터리 신청했는데 그건 뭐 말이 그렇죠. 뭐 원장님이 하는 것을 끝까지 다 보고 싶다 해가지고 백뿐만 아니라 파이널까지. 그래서 음, 뭐 배터리면 배터리죠. 네, 정말 용접 한번 보십시오. 정말 깔끔하게 잘합니다. 이별량 관리, 관리도 정말 잘하고 용접 진짜 삼 일밖에 안 하는 겁니다. 등급시험. 근데 이 정도 잘하는데 제가 긴장을 안 하게 되겠습니까? 약간 긴장했습니다. 긴장하고 그리고 계속 촬영을 하는데 위빙 하는 걸 보면은 솔직히 용접사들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제가 제 기-, 기준에 봤을 때. 그냥 기존의 용접사들 잘하시는 분도 많은데 이 실험, 시험용 용접이 안 되시는 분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깨닫는 게 정말 빠릅니다. 뭘 하나 얘기를 해주면은 그를, 그것을 바로 습득하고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리고 나름 노력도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안 되면은 약간 짜증도 내면서, 네, 하는데 지금도 위빙 하는 거 보면은, 예, 절대 초짜들이 이렇게 위빙하기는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그만큼 노력을 많이 했다는 증거겠죠. 등급 시험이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 기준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처음 용접하시는 분은, 분들은 예, 반드시 연습은 하셔야 됩니다. 저도 자세를 잡고 처음 용접했을 때, 어, 와이어 넣는 각도라든지 뭐 그리고 팔 쓰는 방법 이런 게 약간 생각을 해, 하고 계산적으로 용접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어, 자세 안 좋은 걸, 안 좋은 포인트를 용접을 많이 했다고 이 등급 자세를 잘하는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자세가 안 좋더라도 일정한, 어, 피치폭과 위빙폭이 나와야 되는데 대부분 자세가 안 좋으면은, 네, 대부분 파이널이 이쁘게 안 내시죠, 용접사분들이. 그러니까 그런 습관화가 되, 되어 있는 분들은, 예, 그렇게 어렵다고 저는 생각이 안 듭니다. 예, 용접은 습관입니다. 습관. 제가 유튜브 찍을 때마다 촬영하고 또 설명할 때마다 얘기를 하죠. 용접은 습관이라고. 계속 이쁘게 용접하는 습관이 들려있는 사람은 현장에서도 정말 이쁘게 용접을 하고 자세가 안 좋은 포인트도 최대한 이쁘게 용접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뭐 이 정도 비드만 나오면 되겠지, 나는 발라발라니까는 뭐 비주얼이 중요한 게 아니고 물만 안 새면 되겠지, 이런 식의 마인드를 갖게 된다면은 예, 평생 이쁜 비주얼 갖기가 힘듭니다.
아, 이거 안 오는데.
그게 습관화가 되고요.
삑사리.
지금 보면은 삑사리 하나 났는데 제가 뭐라 하고 있습니다.
저도 한번 삑사리.
네. 아, 용접 정말 깔끔하게 하네요. 제 영상은 다음 편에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하기 잘했다, 진짜. 우와. 뭐야, 이게? 야, 이거 그냥, 그냥 걸어놓고 했다고 믿겠다.
아닙니다.
여섯 시 구간.
예, 여기 여섯 시.
야, 여기서도 잘했네.
비비, 비비면서 돌린 거.
아, 여기 멈춰. 어, 뭐라 그래. 아, 우와, 이거 살벌하게 했네.
<laughs>
아, 여기 구간만 좀 잘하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 픽살이 나가지고.
아, 사람을 자괴감을 주게 하네.
네? 할 수 있습니다.
아, 똑같이 가르쳐 주는데.
그러니까, 뭐, 뭐가 다른 거야?
저 원장님의 말에 예, 해답이
돌리지 말라고.
제가 다음 편에
있습니다.
손을
키를 죽이도록
돌리지 말라고.
짜가지고 돌, 안 돌릴 때.
하겠습니다. 아니, 노력을 하겠습니다.
손을 돌리지 말라고. 여섯 시에는 돌리지 말라고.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